네, 예. 그래서 어르신들 이제 그 노인정으로 방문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 어르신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손자 손녀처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처럼 이야기도 나누고 그분들이 살아오신 것들을 아이들의 눈으로 아이들의 귀로 듣고 또 아이들의 손으로 직접 쓴 것을 책으로 이제 발간하는 프로젝트를 저희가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오늘 이제 그런 발표도 하고 또 어르신들의 일대기를 아이들이 연극으로 꾸며서 그것을 발표하는 그런 시간을 오늘 그런 뜻깊은 시간을 갖고자 계획을 했습니다.
아, 팔 아프다.
넌 다 썼어?
아니, 할머니 말이 너무 빨라서 반도 못 들은 것 같아.
난 다 썼는데 팔 떨어질 뻔했어.
이거 쉽지가 않네. 그래도 재밌긴 했지?
아니, 모르는 말도 너무 많고. 옛날에 다들 배고프셨대.
나도 지금 배고픈데.
이 바보야. 그때는 먹을 게 없을 만큼 가난했단 얘기잖아.
아, 몰라, 몰라. 옛날 얘기 지루해.
난 재미있는 얘기도 있던데.
재밌는 게 어떤 게?
엄마, 배고파요. 밥 줘요, 밥.
오늘은 죽고 내일은.
이게 무슨 죽이야, 풀물이지. 밥, 밥.
엄마,
이게 정말, 애들이 정말 진짜. 어, 뭐라고?
아니에요.
학교에서 월급 좀 내라 그러지? 근데 저기 미안한데.
엄마, 저 학교 그만 다닐래요. 어? 다녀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요.
쟤 좀 봐, 수동사 것도
저는 그냥 엄마 좋아 일하는 게 체질인가 봐요.
정말 미안하다, 은영아. 정말 미안해.
야, 밥 안 먹고 어디가?
아니, 그냥 갈 데가 있어서.
너 또 수도가에 가서 물배 채우려고 그러지?
아, 아니야.
그러지 말고 이리 와. 내가 엄마한테 밥 많이 싸달라고 그랬으니까 같이 먹자.
아니, 그냥.
이리 와서 같이 먹자.
도시락.
이게 어떤 걸.
집 가서 또 먹어야지. 그렇게 먹고 같이 먹을 수가 있어?
아니지. 가만 보면 화려하고 아름다운 얘기잖아.
흉내만 내는 거지.
경로당에서 왔습니다. 근데 일전에 학생들이 그렇게 뭐 <laughs> 준비도 없고 생전 좀 내가 사는 일생에 처음으로 그 애들하고 같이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고 또 실습도 해보고 그래서 참 기뻤어요.
구목방에서 처음에 그 연극을 하면서 경로당에 찾아가서 할머니, 할아버지들 이야기를 듣고서 저희가 학교에서 저희 반 선생님과 함께 글을 써서 선생님이 책으로 만들어서 해주셨고 그걸 하면서 다 같이 할머니, 할아버지들 얘기도 듣고 뭐 재밌는 것도 있고 뭐 슬픈 얘기도 있고 해서 그렇게 쓰게 됐어요.
자, 해보니까 어때요?
글 쓰는 게 어렵긴 한데 그리고 할머니, 할아버지들 얘기 들으니까 재밌고 그거 쓸 때도 재밌었어요.
그럼 이제 저기 마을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.
할머니, 할아버지들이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책 한 거를 많이 자랑하면서 다니셨으면 좋겠어요.
얘들아, 모여봐!
할머니, 할아버지.
그동안 잘 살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희도 할머니, 할아버지처럼 열심히 살아갈게요.
멋지게
할머니, 할아버지, 사랑합니다.